새벽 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십칠 장을 부르시겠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내 마음을 나에게 바치어라. 너 어디든지 날 섬기며 기쁘게 날 항상 의지하라. 바치어라 내 마음을 주께서 나에게 이르시네. 캄캄한 죄에서 불러내신 주께서 늘 인도하시리라. 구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내 맘을 나에게 다 바치고 악한 죄에서 벗어나면 어찌 널 구원하겠느냐. 바치오라 내 마음을 주께서 나에게 이르시네. 캄캄한 죄에서 불러내신 주께서 늘 인도하시리라. 서서 말씀하시기를 가진 바 모든 것 다 맡기고 마음도 기쁘게 바치어라. 풍성한 은혜를 더하리라. 바치어라 내 마음을 주께서 나에게 이르시네. 가마에서 불러내신 주께서 늘 인도하시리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오늘 새벽기도 허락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역대하 말씀 통해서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축복을 주시고 축복을 받으려면 또 말씀 안에 거해야 한다는 것을 또 배우게 해주시고 이 말씀 통해서 오늘 하루 더 함께 해주시고 힘을 주시길 기도합니다. 모든 것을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어, 역대하 말씀 칠 장 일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솔로몬이 기도를 마침에 불이 하늘에서부터 내려와서 그 번제물과 제물들을 사르고 여호와의 영광이 그 성전에 가득하니
여호와의 영광이 여호와의 전에 가득하므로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전으로 능히 들어가지 못하였고
이스라엘 모든 자손은 불이 내리고 내리는 것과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 위에 있는 것을 보고 돌을 깐 땅에 엎드려 경배하며 여호와께 감사하여 이르되 선하시도다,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하니라.
이에 왕과 모든 백성이 여호와 앞에 제사를 드리니
솔로몬 왕이 드린 제물이 소가 이만 이천 마리요 양이 십이만 마리라. 이와 같이 왕과 모든 백성이 하나님의 전에 낙성식을 행하니라.
그때에 제사장들은 등대를 모셔서 레위 사람들은 여호와의 악기를 가지고 섰으니 이 악기는 전에 다윗이 레위 사람들에게 여호와께 감사하게 하려고 만들어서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을 찬송하게 한 것이라. 제사장들은 무리 앞에서 나팔을 불고 온 이스라엘은 서 있더라.
솔로몬이 또 여호와의 전 앞들 가운데 거룩하게 하고 거기서 번제물과 화목제의 기름을 드렸으니 이는 솔로몬이 지은 놋 제단이 능히 그 번제물과 소제물과 기름을 용납할 수 없음이더라.
그때 솔로몬이 칠 일 동안 절기를 지켰는데 하맛 어귀에서부터 애굽강까지의 온 이스라엘의 신이 큰 회중이 모여 그와 함께하였더니
여덟째 날에 무리가 한 성회를 여니라. 제단의 낙성식을 칠 일 동안 행한 후 이 절기를 칠 일 동안 지키니라.
일곱째 달 제십삼 일에 왕이 백성을 주의 장막으로 돌려보내매 백성이 여호와께서 다윗과 솔로몬과 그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베푸신 은혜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마음에 즐거워하였더라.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과 왕궁 건축을 마치고 솔로몬의 심중에 여호와의 전과 자기의 궁궐에 그가 이루고자 한 것을 다 형통하게 이루니라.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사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미 네 기도를 듣고 이곳을 택하여 내게 제사하는 성전을 삼았으니
혹 내가 하늘을 닫고 비를 내리지 아니하거니와 혹 메뚜기들에게 토산을 먹게 하거나 혹 전염병이 내 백성 가운데에 유행하게 할 때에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이제 이곳에서 하는 기도에 내가 눈을 들고 귀를 기울이리라니
이는 내가 이미 이 성전을 택하고 거룩하게 하여 내 이름을 여기에 영원히 있게 하였음이라. 내 눈과 내 마음이 항상 여기에 있으리라.
내가 만일 내 앞에서 행하기를 네 아버지 다윗이 행한 것과 같이 하여 내가 네게 명령한 모든 것을 행하여 내 율례와 법규를 지키면
내가 네 나라 왕위를 견고하게 하되 전에 내가 네 아버지 다윗과 하기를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대로 하리라.
그러나 너희가 만일 돌아서서 내가 너희 앞에 둔 내 율례와 명령을 버리고 가서 다른 신들을 섬겨 그들을 경배하면
내가 너희에게 준 땅에서 그 뿌리를 뽑아내고 위하여 거룩하게 한 이 성전을 내 앞에서 버려 모든 민족 중에 농담거리와 이야깃거리가 되게 하리니.
이 성전이 비록 높을지라도 그리로 지나가는 자마다 놀라 이르되 여호와께서 무슨 까닭으로 이 땅과 이 성전에 이같이 행하셨는고 하면,
대답하기를 그들이 자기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자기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붙잡혀서 그것들을 경배하여 섬김으로 여호와께서 이 모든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셨다 하리라.
솔로몬이 성전에서 기도를 마치자 불이 하늘에서 내려와 제물들을 살랐고 여호와의 영광이 드러났습니다. 이에 솔로몬과 백성들은 여호와의 은혜에 감사하고 제사를 드리며 성전 낭성식을 진행했습니다. 이후 칠 일 동안 절기를 지켰습니다. 그 밤에 여호와께서는 그가 집은, 집은 집을 택하사 성전으로 삼았다고 합니다. 기, 기근이나 전염병 같은 재앙이 올 때 그 백성이 여호와를 찾고 악한 길에서 돌아서면 하나님은 다시 그들의 죄를 용서하시고 그들의 땅을 고치겠다고 합니다. 또한 여호와께서 눈과 마음을 항상 성전에 두며 귀를 기울여 듣겠다고 합니다. 솔로몬은 아버지 다윗과 같이 말씀대로 살아야 여호와께서는 다윗과 언약하신 대로 그의 나라와 왕위를 견고하게 하신다고 합니다. 그러나 반대로 여호와께서 돌아서서 그분의 말씀을 버리고 다른 신을 섬기고 경배하면 여호와께서 그들에서 그들에게 준 땅에서 그 뿌리를 뽑아내고 성전도 내버려서 모든 민족 중에 이야기거리가 되게 하실 거라 합니다. 이를 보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은혜를 지속하는 것도 중요함을 배웁니다. 그리고 그 은혜를 지속하는 것은 우리 여호와의 말씀대로 사느냐 그렇지 않느냐에 달렸음을 배웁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하나님은 솔로몬이 만든 성전에 거하며 땅이 재, 땅에 재앙이 찾아올 때 고치겠다 하시지만 그러기 위해서는 솔로몬 또한 다윗처럼 말씀대로 살아야 함을 배웁니다. 제 부모님께서는 선교사로 말씀대로 살아 말씀대로 살 때 저에게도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대학 입학부터 군 입대 그리고 졸업하기까지 제 능력을 뛰어넘는 문제 앞에서도 하나님께 기도할 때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현재 저에게는 취업이라는 홍해 앞에 있지만 이때 말씀을 가까이 하고 낙심하지 않고 이때 한 번의 은혜 체험으로 끝나지 않으며 꾸준하게 말씀대로 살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한마디 먼저 말씀대로 살자. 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역대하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말씀 통해서 솔로몬이 하나님 안에서 거하며 또 말씀대로 살 때 다윗에게 주신 모든 축복들을 이어받으며 또한 땅에 오는 재앙들도 하나님께서는 능히 지켜주시고 또 회복하신다는 것을 약속을 합니다. 말씀 통해서 그동안 받은 또 믿음의 자산을 또 끝나지 저에게 끝나지 않고 계속해서 이어받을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